여러분, 혹시 요즘 몸이 자꾸 피곤하다거나 이유 없이 통증이 찾아온 적 있으신가요? 그럴 때 우리는 보통 아, 그냥 피곤해서 그렇겠지 하면서 넘어가곤 하죠. 하지만 사실 그건 우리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바로 그 신호, 그리고 우리가 잊고 지낸 멈춤의 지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요. 일. 몸의 신호는 우연이 아니다. 여러분, 두통이 오면 보통 어떻게 하시나요? 진통제를 꺼내서 얼른 삼키고 피로가 몰려오면 커피 한 잔으로 버티곤 하죠. 그런데 이게 정말 해결일까요? 사실 몸은 우리에게 늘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피로, 통증, 심지어 짜증까지 다 그냥 생긴 게 아니라 잠시 멈추라는 몸의 언어예요. 마치 자동차의 경고등처럼 말이죠. 무시하면 결국 더 큰 고장이 찾아오는 것처럼 몸의 신호도 그렇습니다. 이. 동물에게 배우는 치유지혜. 자연 속 동물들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새가 다치면 날개를 멈추고 사슴이 상처를 입으면 숲속에 숨어 가만히 쉬죠. 이건 본능이에요. 몸이 스스로 회복할 시간을 주는 거죠. 그런데 현대인은 어떨까요? 휴식 대신 진통제, 숙면 대신 에너지 드링크, 고요함 대신 쏟아지는 정보. 결국 우리는 동물에게는 당연한 이 지혜를 잃어버린 셈입니다. 삼. 과학이 말하는 휴식의 힘. 과학도 이 사실을 뒷받침합니다. 수면 연구에 따르면 우리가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 뇌는 불필요한 정보들을 정리하고 기억을 재구성하며 노폐물까지 청소한다고 해요. 하버드 의대 연구팀은 육 시간 이하 수면이 이어질 경우 심혈관 질환 위험이 무려 이 배나 늘어난다고도 밝혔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개념이 적극적 휴식, active rest예요. 가벼운 산책이나 명상, 호흡 운동처럼 단순히 멈추는 게 아니라 몸과 마음이 회복되는 방향으로 시간을 쓰는 거죠. 사. 우리는 왜 멈추지 못할까? 그렇다면 왜 우리는 멈추지 못할까요? 사회적 압박, 성과 중심의 문화, 그리고 쉬면 게으른 거야 라는 내면의 비판자 때문입니다. 그래서 잠시 멈추는 행위가 마치 실패처럼 느껴지기도 하죠. 하지만 사실은 그 반대예요. 멈춤은 뒤처짐이 아니라 다음 도약을 위한 준비입니다. 고대 철학자 세네카도 이런 말을 남겼죠. 쉬는 것은 낭비가 아니라 힘을 모으는 과정이다. 결론, 당신의 몸은 알고 있다. 여러분, 지금 피곤하시나요? 통증이 있으신가요? 그건 단순한 불편이 아니라 몸이 보내는 잠시 멈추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단 십 분이라도 멈춰보세요. 깊게 숨을 고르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을 스스로에게 허락해보세요. 어쩌면 그 작은 멈춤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치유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